나무. 진우 엄마 봐봐. 우와, 진우 잘 고른다.
우와.
딱 바닥 보고. 진우 사슴 있어, 바로 옆에. 여기 왼쪽 봐봐, 사슴. 짱 커. 보여? 진우 여기 아빠 손 봐봐. 움직이는 사슴. 사슴 보여?
사슴이다. 응, 저기 봤어?
저 위에 새 있다, 새. 찍찍. 사슴 봤어, 지금.
귀여워, 표정 봐. <laughs> 아빠 따라하기. <laughs>
응? 저기 새 있어? 사슴이도 있고. 근데 일어나 하면 딱 자기 일어날 수 있잖아.
어.
여기 싸. 진우야, 사슴이 온다. 어떡해. 여러 마리가 온다. 둘러싸이고 있어, 우리.
우와.
비와? 왜? 없어, 임마. 먹을 거 없어. 어.
응.
사람 안 무서워하네, 애들이.
응.
소리 오네.
계속 따라와. 진우야, 그치? 아니야?
무서워?
아니야.
어, 아빠.
너무 예쁘다.
사슴은 눈이 이쁘댔는데. 짱 크다, 사슴이. 애들이 말랐어. 얘 볼까, 자기야?
응?
혹시 엄마도 얼어, <laughs> 다 얼었어요, 지금? 안녕, 사슴아.
사슴아, 안녕.
사슴아, 안녕? 사슴한테 갈까? 뛰어볼까?
응. 아니, 뛰어가면 놀래요. 멋있다.
사슴이 짱 많다, 안에. 진짜. 벌써 한 5마리 본 것 같아.
우와.
호랑이 한 마리 풀어놔야겠구만.
응?
배진호 호랑이 출동하시지요.
응?
우와, 우와. 배진호 호랑이 출동하시지요.
출동!
호랑이 출동! 내 사랑아.
진우야.
진우 아빠 뽀뽀.
아빠 뽀뽀.
오.
오, 기분 좋으니까 다 하네.
기분 너무 좋구나. 어, 뭐가 있어?
뭐 있어?
사슴 어디 있어, 사슴. 사슴을 찾자. 우리 사슴도 어딨어?
아,
Guardian Angel. 우와, 잘 만들었다. 나무에다가. 어. 또 있어? 응. 자, 아빠가 놀이터까지 해서 가고, 거기서 체력을 또.
응?
엄마가 안 흘려? 제가 찍어드릴까요?
네.
<laughs>
<laughs> 엄마한테 와봐. 네. 안아줄까? 응, 엄마랑 같이 가. 알았어. 아, 귀여워.
아빠는? 아빠는?
어.
어? 손에 뭐 묻었다? 아야, 좀 빨개 피가 나.
반짝반짝반짝. <laughs> 주세요? 주세요? Baby bye.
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
우와.
우리 모두 한다게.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
진우야, 반짝반짝 해주세요. 반짝.
앞에 자전거 와요.
<laughs>
이 정도면 엄마 아빠가 엄청 운동 좋아하는 건데.
준우야. 반짝.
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
<laughs> 우.
성공한
<laughs> 너무 신난 거 아니야?
오!
<laughs>
어, 여보야, 아까 강아지 만난 데서도 생각보다 그거 많이 걸어왔다.
우와, 그렇네.
연못이 나와야 되나?
어.
나 거기서 좀 쉴라 했더니.
<laughs>
아!
나뭇잎.
하나, 둘, 셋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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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 돼요. 엄마, 엄마, 엄마 잡으러 가자. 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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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. 어, 저기야. 자, 가보자. 뭔 소리 어디서? 어, 여기다. 저기다. 보여?
어?
진우. 아, 귀여워. 터벅터벅 걷는 거 봐.
그니까.
진우. 우와. 우와, 진우야, 너 되게 빨라. 우와, 달려. 됐어. 벗겨줄게. 모자가 좀 머리 덥지?
까꿍. 진우 어딨어요?
진우 까꿍. 진우 아빠한테 까꿍 보여주세요.
진우 아빠 까꿍 보여주자. 진우야. 까꿍. 진우야, 낙엽. 아따, 아따. 진우야, 빠빠이. 집에 가자. 안녕. 까꿍.